박서진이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신곡 첫눈에 반한 사람을 공개하며 먼저 떠나보낸 형에 대한 가슴 아픈 사연을 전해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노래에는 부르는 이의 삶이 묻어난다고 하지만 가수 박서진이 아침마당 무대 위에서 쏟아낸 눈물은 그 어떤 가사보다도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이른 아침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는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든 가슴 아픈 재회와 희망의 노래가 동시에 펼쳐졌습니다. 이날 무대는 가수 미스김의 삼승을 응원하기 위해 함께 출연한 박서진이 참가자 진홍의 안타까운 가정사를 들으며 자신의 아픈 과거를 회상하는 순간 장내를 숙연케 하는 감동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이 자리에서 자신의 따끈따끈한 신곡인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를 최초로 공개하며 아픔 속에서도 피어난 음악적 진정성을 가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방송의 중심에 섰던 참가자 진홍은 서른아홉이라는 늦은 나이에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해야 했던 절절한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삼십 년 넘게 샤프 공장에서 소변조차 참아가며 자식들을 위해 헌신했던 어머니가 결국 신장 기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상실하여 신부전증을 앓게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투석조차 불가능한 한계 상황에서 가족 모두가 신장 이식을 자처했으나 노래를 하려는 아들의 꿈에 방해가 될까 봐 만류했던 어머니의 눈물 어린 사랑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진홍은 어머니가 말씀하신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효도라는 말을 가슴에 새기며 안성훈의 엄마꽃을 열창했습니다. 무대 옆에서 이를 지켜보던 박서진은 평소보다 유독 깊은 생각에 잠긴 모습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마이크를 잡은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실 제 형도 신부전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라며 어렵게 입을 뗐습니다. 그는 진홍 씨의 이야기를 듣는 내내 먼저 하늘로 떠난 형의 얼굴이 떠올랐다며 결국 참았던 눈물을 보였습니다. 박서진은 과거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를 통해 큰형은 간암 투병 중 이식 부작용으로 작은 형은 만성 신부전증으로 사십구 일 간격으로 연이어 잃어야 했던 참혹한 슬픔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는 오늘 진홍 씨가 부른 가사 중 아들, 딸 키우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이라는 대목이 자신의 어머니와 형들의 삶과 겹쳐 보여 마음이 너무나 아팠다고 전했습니다. 박서진은 이어 꿈을 위해 헌신한 어머니와 그 꿈을 지켜내려는 아들의 모습에 진심 어린 격려를 보냈습니다. 그는 어머니도 분명 자신만의 꿈이 있었을 텐데 자식을 위해 건강까지 잃어가며 버텨온 그 세월이 얼마나 숭고한지 잘 알고 있다며 저 역시 형들을 보내고 나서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버텨왔던 기억이 나 더욱 응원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슬픔에 매몰되지 않고 타인의 아픔에 깊이 공감하는 박서진의 성숙한 태도는 그가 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미스김의 무대가 끝난 뒤에도 마치 과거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다며 아침마당이 주는 그 묵직한 무게와 희망을 누구보다 깊이 지지했습니다. 슬픔을 승화시킨 무대는 박서진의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로 이어졌습니다. 아침마당 시청자들에게 최초로 선사한 이 곡은 박서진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운명적인 사랑을 노래하는 애절한 가사가 조화를 이루며 현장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세상 가장 멋진 사람아, 내 사람아라고 외치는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히 연인에 대한 사랑을 넘어 자신을 지켜준 가족과 팬들에 대한 무한한 애정이 담겨있는 듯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려도 내가 안고 갈 한 사람이라는 가사는 그가 겪어온 삶의 굴곡을 아는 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위로로 다가왔습니다. 박서진이 이번 신곡을 아침마당이라는 무대에서 처음 공개한 것은 그가 가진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도전의 장이자 누군가에게는 삶의 마지막 희망인 이 무대에서 자신의 아픔을 나누고 새로운 시작을 노래하는 그의 모습은 가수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박서진의 사연에 함께 울었다는 반응과 신곡의 가사가 가슴에 와닿는다는 응원 문구가 쏟아졌습니다. 아픔을 딛고 일어선 소년은 이제 타인의 눈물을 닦아주는 진정한 거목으로 성장하여 우리 곁에 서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아침마당 무대에서 선보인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는 단순히 화려한 복귀를 알리는 노래가 아니라 슬픔을 딛고 일어선 한 인간의 강인한 생명력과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이 응축된 절창이었습니다. 특히 출연자 진홍의 안타까운 모정을 들으며 자신의 아픈 가족사를 담담히 고백하던 박서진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가슴 먹먹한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신부전증으로 세상을 떠난 형들에 대한 그리움을 애써 억누르며 타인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는 그의 태도는 그가 왜 수많은 팬들로부터 장구치는 소년을 넘어 마음을 치유하는 가수로 불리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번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의 가사 속에는 운명적인 사랑을 향한 고백뿐만 아니라 삶의 풍파 속에서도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겠다는 굳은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아침마당 무대에서 이 노래를 열창할 때 박서진의 눈시울이 붉어진 이유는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그가 살아온 치열한 삶의 궤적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세상이 무너져 내려도 내가 안고 가겠다는 마지막 소절은 형들을 먼저 보내고 부모님의 기둥이 되어야 했던 소년 박서진의 삶 그 자체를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선 감동의 파동을 일으키며 방송 직후 각종 커뮤니티와 음원 사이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무대를 마친 후에도 미스김을 비롯한 후배 출연자들에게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아침마당이 키워낸 스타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자신이 과거 이 무대에서 꿈을 키우던 시절을 회상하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가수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 보낸 응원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선 깊은 연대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성공의 정점에 서 있는 지금도 여전히 낮은 곳을 살피며 자신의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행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본연의 가치인 공감과 소통을 극대화하며 대중음악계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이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 신곡 첫눈에 반한 사람을 공개하며 먼저 떠나보낸 형에 대한 가슴 아픈 사연을 전해 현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습니다. 모든 노래에는 부르는 이의 삶이 묻어난다고 하지만 가수 박서진이 아침마당 무대 위에서 쏟아낸 눈물은 그 어떤 가사보다도 깊은 울림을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이른 아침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서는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든 가슴 아픈 재회와 희망의 노래가 동시에 펼쳐졌습니다. 이날 무대는 가수 미스김의 삼승을 응원하기 위해 함께 출연한 박서진이 참가자 진홍의 안타까운 가정사를 들으며 자신의 아픈 과거를 회상하는 순간 장래를 숙연케 하는 감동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특히 박서진은 이 자리에서 자신의 따끈따끈한 신곡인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를 최초로 공개하며 아픔 속에서도 피어난 음악적 진정성을 가감없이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방송의 중심에 섰던 참가자 진홍은 서른아홉이라는 늦은 나이에 가수의 꿈을 이루기 위해 안정적인 직장을 포기해야 했던 절절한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삼십 년 넘게 샤프 공장에서 소변조차 참아가며 자식들을 위해 헌신했던 어머니가 결국 신장 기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상실하여 신부전증을 앓게 되었다는 사실을 고백했습니다. 투석조차 불가능한 한계 상황에서 가족 모두가 신장 이식을 자처했으나 노래를 하려는 아들의 꿈에 방해가 될까 봐 만류했던 어머니의 눈물 어린 사랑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습니다. 진홍은 어머니가 말씀하신 내 꿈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효도라는 말을 가슴에 새기며 안성훈의 엄마꽃을 열창했습니다. 무대 옆에서 이를 지켜보던 박서진은 평소보다 유독 깊은 생각에 잠긴 모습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마이크를 잡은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사실 제 형도 신부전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라며 어렵게 입을 뗐습니다. 그는 진홍 씨의 이야기를 듣는 내내 먼저 하늘로 떠난 형의 얼굴이 떠올랐다며 결국 참았던 눈물을 보였습니다. 박서진은 과거 케이비에스 이티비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를 통해 큰형은 간암 투병 중 이식 부작용으로 작은 형은 만성 신부전증으로 사십구 일 간격으로 연이어 잃어야 했던 참혹한 슬픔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그는 오늘 진홍 씨가 부른 가사 중 아들, 딸 키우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이라는 대목이 자신의 어머니와 형들의 삶과 겹쳐 보여 마음이 너무나 아팠다고 전했습니다. 박서진은 이어 꿈을 위해 헌신한 어머니와 그 꿈을 지켜내려는 아들의 모습에 진심 어린 격려를 보냈습니다. 그는 어머니도 분명 자신만의 꿈이 있었을 텐데 자식을 위해 건강까지 잃어가며 버텨온 그 세월이 얼마나 숭고한지 잘 알고 있다며 저 역시 형들을 보내고 나서 반드시 성공해야 한다는 압박감 속에서 버텨왔던 기억이 나 더욱 응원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슬픔에 매몰되지 않고 타인의 아픔에 깊이 공감하는 박서진의 성숙한 태도는 그가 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인지를 다시 한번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미스김의 무대가 끝난 뒤에도 마치 과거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 같다며 아침마당이 주는 그 묵직한 무게와 희망을 누구보다 깊이 지지했습니다. 슬픔을 승화시킨 무대는 박서진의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로 이어졌습니다. 아침마당 시청자들에게 최초로 선사한 이 곡은 박서진 특유의 감미로운 보이스와 운명적인 사랑을 노래하는 애절한 가사가 조화를 이루며 현장 분위기를 반전시켰습니다. 세상 가장 멋진 사람아, 내 사람아라고 외치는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히 연인에 대한 사랑을 넘어 자신을 지켜준 가족과 팬들에 대한 무한한 애정이 담겨있는 듯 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려도 내가 안고 갈 한 사람이라는 가사는 그가 겪어온 삶의 굴곡을 아는 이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위로로 다가왔습니다. 박서진이 이번 신곡을 아침마당이라는 무대에서 처음 공개한 것은 그가 가진 초심을 잃지 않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도전의 장이자 누군가에게는 삶의 마지막 희망인 이 무대에서 자신의 아픔을 나누고 새로운 시작을 노래하는 그의 모습은 가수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주었습니다. 방송 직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박서진의 사연에 함께 울었다는 반응과 신곡의 가사가 가슴에 와닿는다는 응원 문구가 쏟아졌습니다. 아픔을 딛고 일어선 소년은 이제 타인의 눈물을 닦아주는 진정한 거목으로 성장하여 우리 곁에 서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아침마당 무대에서 선보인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는 단순히 화려한 복귀를 알리는 노래가 아니라 슬픔을 딛고 일어선 한 인간의 강인한 생명력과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이 응축된 절창이었습니다. 특히 출연자 진홍의 안타까운 모정을 들으며 자신의 아픈 가족사를 담담히 고백하던 박서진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가슴 먹먹한 울림을 안겨주었습니다. 신부전증으로 세상을 떠난 형들에 대한 그리움을 애써 억누르며 타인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는 그의 태도는 그가 왜 수많은 팬들로부터 장구치는 소년을 넘어 마음을 치유하는 가수로 불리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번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의 가사 속에는 운명적인 사랑을 향한 고백뿐만 아니라 삶의 풍파 속에서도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겠다는 굳은 약속이 담겨 있습니다.
아침마당 무대에서 이 노래를 열창할 때 박서진의 눈시울이 붉어진 이유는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그가 살아온 치열한 삶의 궤적과 맞닿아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세상이 무너져 내려도 내가 안고 가겠다는 마지막 소절은 형들을 먼저 보내고 부모님의 기둥이 되어야 했던 소년 박서진의 삶 그 자체를 대변하는 듯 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기술적인 완벽함을 넘어선 감동의 파동을 일으키며 방송 직후 각종 커뮤니티와 음원 사이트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무대를 마친 후에도 미스김을 비롯한 후배 출연자들에게 따뜻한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아침마당이 키워낸 스타다운 면모를 보였습니다. 자신이 과거 이 무대에서 꿈을 키우던 시절을 회상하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가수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 보낸 응원은 단순한 격려를 넘어선 깊은 연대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는 성공의 정점에 서 있는 지금도 여전히 낮은 곳을 살피며 자신의 목소리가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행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본연의 가치인 공감과 소통을 극대화하며 대중음악계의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제 박서진의 신곡은 아침마당을 시작으로 전국의 안방극장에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슬픔을 노래로 승화시킨 그의 목소리는 추운 겨울을 지나 봄을 기다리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등불이 되어줄 것입니다. 팬들은 박서진이 보여준 눈물의 의미를 기억하며 그가 써내려갈 새로운 음악적 여정에 전폭적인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욱 깊어진 감성과 단단해진 내면을 바탕으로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의 찬란한 한 페이지를 계속해서 장식해 나갈 것입니다. 박서진 가수가 이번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의 뮤직비디오에 담은 특별한 가족 메시지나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예정된 아침마당 출연진들과의 합동자선 콘서트 계획에 대해 더 자세한 소식을 전해드릴까요? 가수 박서진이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인 십이월 삼십일일 아침마당 무대를 통해 선보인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는 단순히 화려한 컴백을 알리는 곡이 아니라 그의 삶과 아픔 그리고 팬들을 향한 깊은 위로를 담은 하나의 서사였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그는 신부전증으로 어머니를 위해 신장 이식을 자처한 참가자 진홍의 사연을 들으며 평소 절제하던 감정을 끝내 터뜨렸습니다. 이미 케이비에스 살림남을 통해 알려졌듯 박서진에게 신부전증은 어린 시절 자신의 든든한 버팀목이었던 작은 형을 앗아간 지독한 이름이었기 때문입니다. 박서진이 울컥하며 내뱉은 형이 떠올랐다라는 짧은 한마디에는 그동안 그가 짊어져온 가장의 무게와 먼저 떠난 형들에 대한 그리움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습니다. 특히 아들, 딸들 키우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이라는 가사를 언급하며 흘린 눈물은 지독한 가난과 병마 속에서도 자신을 응원해준 부모님과 형제들에 대한 미안함이자 다짐이기도 했습니다.
그는 과거 인터뷰에서 형들이 떠나며 남긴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내가 빨리 성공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렸다고 고백한 바 있는데, 이날 아침마당 무대에서의 눈물은 그 압박감을 이겨내고 마침내 정상에 선 가수가 형들에게 보내는 뒤늦은 보고와도 같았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파고 속에서 공개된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는 경쾌한 리듬 뒤에 운명적인 사랑과 치유의 메시지를 숨기고 있습니다. 박구윤이 작사 작곡한 이 곡은 박서진의 전매 특허인 장구 퍼포먼스를 넘어 보컬리스트로서의 섬세한 결을 강조합니다. 두 눈에 맺혀버린 눈물을 내가 닦아주겠다는 가사는 이날 사연을 가진 참가자들에게 건네는 위로이자 동시에 거친 삶을 버텨온 자기 자신에게 건네는 약속이었습니다. 아침마당 홈페이지를 통해 원곡을 접한 팬들은 신곡의 흥겨운 가락 속에 박서진만이 낼 수 있는 애절한 감성이 녹아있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박서진의 이번 행보가 주목받는 이유는 그가 자신의 아픔을 숨기지 않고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는 방식으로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미스김의 승리를 위해 함께 출연해 아침마당 신인 시절을 회상하며 건넨 진심 어린 조언은 그가 얼마나 단단한 내면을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여는 문턱에서 박서진이 들려준 이 따뜻한 노래와 눈물은 올 한 해 그가 펼칠 활동이 단순히 차트 위의 숫자가 아닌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진정한 음악의 여정이 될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가 이번 아침마당 출연 이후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로 활동하며 계획 중인 전국 투어 콘서트의 상세 일정이나 살림남에서 미처 다 보여주지 못한 가족들과의 새로운 화해 이야기에 대해 더 자세히 분석해 드릴까요? 박서진 가수가 아침마당 무대에서 보여준 눈물과 진심은 단순한 방송의 한 장면을 넘어 대한민국 트로트 팬들의 가슴 속에 깊은 파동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를 최초로 공개하는 축제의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며 자신의 상처를 다시금 꺼내 보인 그의 모습은 왜 그가 수많은 팬들에게 단순한 스타 이상의 의미를 갖는지를 증명해 주었습니다. 진홍의 안타까운 모성애와 신부전증 사연은 박서진의 마음속에 깊이 박혀있던 두 형에 대한 그리움을 건드렸고, 그가 흘린 눈물은 시청자들에게 그 어떤 화려한 기교보다 더 강력한 울림으로 다가왔습니다. 박서진이 언급한 신부전증은 그의 작은 형을 앗아간 지독한 병마였기에 진홍의 어머니가 겪은 고통과 아들의 헌신적인 마음이 남일 같지 않았을 것입니다. 가사 속 아들, 딸들 키우느라 버려야만 했던 것들이라는 대목에서 그가 보인 울컥함은 어린 시절부터 형들의 빈자리를 채우기 위해 일찍 철이 들어야 했던 소년 박서진의 고단했던 세월을 짐작하게 합니다.
그는 자신이 겪은 아픔을 발판 삼아 같은 처지에 놓인 동료 가수를 격려하며 무대 위에서의 연대감을 몸소 실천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인간미는 그가 부른 신곡의 가사처럼 세상 가장 멋진 사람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최초로 공개된 신곡 첫눈에 반해버린 사람아는 박서진 특유의 감성적인 보이스와 경쾌하면서도 애절한 멜로디가 어우러진 수작이었습니다. 아침마당의 안방 시청자들은 그의 신곡을 들으며 슬픔을 딛고 일어선 박서진의 새로운 도약을 뜨겁게 응원했습니다. 운명적인 사랑을 노래하는 그의 목소리에는 형들을 향한 그리움과 부모님을 향한 효심 그리고 자신을 지켜준 팬들에 대한 고마움이 모두 녹아 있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져 내려도 내가 안고 갈 사람이라는 가사는 마치 그가 짊어지고 온 가족의 무게와 팬들을 향한 책임감을 대변하는 듯하여 듣는 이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습니다. 박서진은 무대 후반부에서 미스김을 향해 내가 아침마당에 나올 때가 생각난다며 진심 어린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올챙이적 시절을 잊지 않고 후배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그의 모습은 트로트계의 선순환 구조를 보여주는 아름다운 사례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타인의 삶을 위로하고 격려할 줄 아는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났습니다. 아침마당 홈페이지와 각종 커뮤니티에는 방송 직후 박서진의 신곡에 대한 극찬과 그의 사연에 공감하는 수천 개의 댓글이 쏟아지며 그가 가진 선한 영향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박서진의 신곡은 이제 막 대중 앞에 선을 보였지만 그 안에 담긴 진심의 무게는 이미 차트 상위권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슬픔을 승화시켜 희망을 노래하는 그의 음악적 행보는 이천이십육 년 새해 대한민국 트로트 시장에 가장 따뜻한 빛을 비출 것입니다. 우리는 앞으로도 박서진이 보여줄 더 깊어진 음악 세계와 그가 전할 인간적인 감동의 순간들을 묵묵히 지켜보며 응원할 것입니다. 그가 닦아주겠다고 노래한 그 눈물들이 모여 이제는 박서진 본인과 그의 가족 그리고 팬들에게 큰 위로와 행복으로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